네, 저는 지금 이공이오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특별전 열리고 있는 코엑스몰 나와 있습니다. 직접 들어가서 기업들 만나보겠습니다. 박재활운동센터 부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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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어, 어떤 회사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저희는 뇌졸중이고 좀 장애가 있는 분들 재활 운동하는 전문 센터입니다.
자, 그럼 어떤 제품이 주력 상품일까요?
그 편마비가 있는 분들이 손가락이 안 펴지거든요.
네.
그래서 대부분 국내에서는 손가락 피는 재활기구가 없, 없다 보니까 저희가 혼자서 셀프로 착용해서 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
아, 네. 네. 아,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네, 그래서 시중에 있는 제품들은 혼자 착용이 어렵고요.
네.
그래서 보시면
아,
이게 강도 조절도 되고요. 그래서
네.
음, 착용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한 손만 이용해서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.
아, 네. 음. 음.
이게 양손 착용이 가능해요.
네.
양쪽 오른쪽 엄지 끼우는 데가 따로 있어서.
네.
그래서
혼자서도 쉽게 착용할 수 있는 거네요.
예, 맞아요. 그래서 끼울 수도 있고요. 이렇게
네.
당기면 강도 조절이 돼요.
아, 네.
그래서 대부분 손가락이 안 펴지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본인이 끼울 수도 있고,
네. 이걸 그럼 착용을 하고 치료가 되려면은 어느 정도가 시간이 있어야 될까요?
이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길게 하시면 좀 더 스트레칭 효과가 있고, 짧게는 십에서 십오 분 정도.
음.
그래서 나중에 이게 펴진 다음에는 <clears throat> 강도 조절을 해서 이렇게 잡는 운동도 나중에 근력을 혼자서 키울 수 있습니다.
음. 네. 어, 네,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실까요? 이걸로 세계에 진출한다, 뭐 이런 게 있으실까요?
어, 그래서 손 재활에 관심이 많은 해외 바이어들 분들 만나서 좀 더 해외 제, 좀 수출도 생각하고 있고요.
네. 네. 네.
국내에서도 납품을 하고, 그리고 실제로 착용하신 분들이 리뷰가 좋기 때문에 한번 그 고객분들이 많이 살 수 있게 홍보를 할 예정입니다.
음. 네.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자, 이 회사의 주요 상품, 이 제품 잘 만나봤습니다.
예.
또 다른 제품 있을까요?
아니요, 이거 지금은 이거고 다른 제품을 좀 발목 쪽으로 지금 개발 중에 있고요.
아, 딱 하나. 네, 밀고, 네, 좋습니다. 네. 아, 그럼 저희가 내년에 오면 또 발목 제품 볼 수 있겠네요.
그 제품이 나오면 또 소개할 예정입니다. 예, 예, 볼 수 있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.